109페이지 7번입니다. 자, BG의 길이를 구해주세요. <coughs> 자, 일단은 BG를 내가 바로 못 구할 것 같잖아. 그러면 포기해, 빨리. 빨리 포기하고 문제를 포기하는 얘기가 아니라 BG를 바로 구하는 건 포기해. 그러고 나서 뭐 해야 돼? 내가 알고 있는 거를 다 사용해 봐야 돼. 그래서 뭘 사용해 볼까 봤더니 얘가 지금 무게중심이란 말이지. 그러면은 세 중선의 교점이니까 이런 식이 될 겁니다. 요거의 가운데, 요거의 가운데, 맞아? 그러면은 이 삼각형에서 보면 중점 연결 정리를 적용할 수 있겠죠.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가 18이 됩니다. 따라왔어?
응.
그럼 이제 보여야지. 2대1 맞습니까? 2대1.
네.
그래서 18에서 세 조각 중에 두 조각 BG 너 가져 이러면 되는 거죠?
네.
됐어? 그래서 답은 12가 됩니다.